안녕하세요. 쿨맨입니다. 어, 저도 이제 취업 유튜버를 이제 막 시작한 어, 초보 유튜버이기 때문에 다른 취업팁 유튜버분들도 많이 눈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부정적으로 날선 댓글을 달고 계시는 분들이 어, 생각보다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 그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나요? 결국 이 취업은 학벌대로 보는 게 아닌가요? 이공계에는 적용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이런 부정적인 댓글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놀랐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해 볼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 취업 다른 유튜버 분들도 어디까지나 좋은 팁을 주기 위해 만든 만큼 저희는 그 영상을 보고 저희가 활용할 만한 좋은 팁만 얻어가면 됩니다. 네, 그렇게 보면 회사에서도 이제 이런 팁이 있었을 때, 아, 이런 거 소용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회의주의를 가진 분들보다는, 아, 그런 팁이 있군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바꿔보지? 뭐라도 이렇게 하나씩 적용하고 좋게 바꿔보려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분들을 선호합니다. 회사에 앞서서 저희도 친구들을 볼 때, 아, 이건 안 돼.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어차피 안 되잖아. 이렇게 말하는 친구보다는, 아, 넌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는 어, 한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나도 이렇게 해봤는데 어때? 이렇게 긍정적인 분들을 좋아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답도 없는 이 취준 때문에 원래 이렇게 긍정적인 분들도 회의주의에 빠지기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회의주의적으로 남들을 비판하며 그 자리에 머물면 사실 저는 그렇게 큰 발전이 없고 취준에서도 굉장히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태도들이 결국 면접에서는 모두 티가 납니다. 티가 안 날 것 같지만 모두 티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취준을 할 때 너무 어렵고 이렇게 효과가 없고 회의주의에 빠지기 정말 쉽지만 그럴수록 어, 결과가 나올 때까지 뭐라도 하나 더 해보는 그런 태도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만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쿨맨이었습니다.